크록스맨! 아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자, 오늘은 별내고 우리 농구 동아리 친구들 모시고 인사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별내고등학교 농구 동아리의 자랑 소개 부탁드릴게요.
별내고등학교는 조직력은 좀 약할 수 있지만 근데 개인 능력만큼은 거의 이제 선수 선수급.
조직력이 약하다. 아, 선수급. 자, 그러면 단점 한번 얘기해 볼까요? 단점.
이제 살짝 패스? 패스를 안 한다?
음, 음, 아, 그 평내고랑 붙으면 어때요?
평내, 평내고가 유리했던데니까.
와, 평내고 어딘지도 모르고 있어. 와, 평내고는 별내고를 추천해서 저희가 온
별내고등학교를 추천하겠습니다.
거고.
아,
한 명이라도 저를 이기면은 저희 크록스맨에서 나오는 굿즈 있거든요. 굿즈를 선물로 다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다 전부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자, 가볼게요. 자, 가자고! 가자, 가자고!
네,
몇 명, 몇 명 나와? 일 대?
여덟 명? 여덟 명.
아, 여덟 명 못해, 나.
그래요?
야, 넌 체력이 다섯 명만 하자. 다섯 명만 하자. 내, 나야 죽을 수도 있어.
안녕하세요, 강성재고요. 제 별명은 베벌리입니다.
베벌리, 왜죠?
패트릭 베벌리처럼 수비를 해가지고.
아,
그러면은 그냥 막아버리겠네요, 크록스맨.
아, 노력해보겠습니다.
큰일이다, 큰일이다. 야, 이게 씨, 고등학생 몸이 아닌데.
아,
아, 한번. 베벌리 슛이 없지? 다 일 점입니다. 다 일 점. 어떡하지? 어, 베벌리가 슛이.
오케이. 굿즈 약속 일단. 굿즈 약속. 다음, 다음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김성민이고요. 별명은 크롱입니다.
특기가 뭐예요?
저 드리블.
너 슛 없지? 슛 없지? 쏴봐. 아, 처음부터 말려서 그래. 아, 진짜. 놀래키면 들어가. 슛, 슛, 슛. 보여줘봐, 보여줘봐.
안녕하세요. 저는 별내고 일 학년 오 반 이도경이고 별명은 네.
어, 일, 일 학년이라고요? 알겠습니다.
특기가 뭐예요?
어... 그냥 다 네.
다 잘해요? 크록스맨에게 한마디 해주시죠.
삼 대 이로 이겨드리겠습니다. 삼 대 이로 이겨드리겠습니다.
고맙다. 어, 슛감 잡게 해줘서 고맙다. 어. 에이스야? 에이스?
홍석윤이고요. 제 별명은 별내고 커리입니다.
어떻게 이길 거예요?
뭐 붙으면은 돌파를 하고 떨어지면 슛을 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떨어질게. 어, 어, 어. 이거 쏘지. 아, 너무 약한데 에이스 치고? 한번 보여줘봐, 슛. 없어, 없어. 내가 볼 때. 아까 프리스로 쏘는 거 보니까.
슛이 너무 좋, 좋으셔요. 솔직히 이기기는 힘들 것 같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공서린이고 별명은 별내고 테이텀.
어떻게 이길 거예요?
슛으로.
슛으로.
슛이 좋다고? 진짜야?
영상으로 볼 때랑은 완전 다르고 드리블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. 약간.
안녕하세요. 박현빈이고요. 별내고 쿤보입니다.
쿤보.
어떻게 이기실 거예요?
일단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걸 다 해가지고 이겨야죠.
어, 잘생겼어!
뭘 잘해요?
저 일단 돌파랑 미드레인지 잘합니다.
어, 기회 밀린다, 기회 밀려. 어. 잘생긴 사람 우대. 미안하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오세영이고 별내고의 듀란트입니다.
듀란트 나오고.
슛으로 이겨야 될 것 같아요.
와.
오케이.
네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부상 없이 잘 마무리됐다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, 여러분들 되게 신세대잖아요. 크록스맨 세레모니를 한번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? 근데 지금 여기서 만들어주면은 내가 그걸 계속 쓰고 다닐게. 그래서 이런 거 말고, 이 뻔한 거 말고 우리 새로운 거. 목표는 상대방을 킹받게 해야 돼. <laughs> 상대방을 진짜 열받아서 이 멘탈이 무너지게.
이 머리에 구멍 있잖아요.
구멍 있지?
넣고 나서 여기다 손가락을 넣으면
어, 이렇게. 이렇게.
손가락 이렇게 하나 집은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집는.
아, 상대방 손을 해서 내가 이렇게 딱 넣었다. 넣고 상대방 와서 아, 아.
왔다 왔다. 아, 넣었잖아요.
어, 넣었어.
왔어. 오!
오! 오! 오! 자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<laughs> 오케이. 자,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별내고 화이팅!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음 학교는? 마석고 기다려. 마석고한테 안 질 거야.